무조건 이겨.
예, 형님. 라커 한번 바로 먹어볼게요, 형님.
음.
형 저 스나 손 풀지도 않은 거 알죠? 일단 1인분만 할게요.
너는 그냥 주댕이만 닫고 있으면 1인분이야.
아이고 말 너무 심하게 하신다 이거.
아, 스카우터도 없어.
조심.
아이씨. 아, 뭐야, 이거 아이디. 뒤돌격.
짝실 조심 이거.
뒤돌격 왜 F야?
현창 보는 중?
실클. 후방 2층 포.
이거 관계폭 깔 줄 아는 사람 있나?
짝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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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짝실 있어.
관계 어디 폭이요?
아야야 뭐 어디 월샷 썼는데?
짝실 짝실 그대로.
짝실 스나.
언더 붙을게.
짝실 스나 한 대.
관계 대놓고. 아 관계 대놓고.
짝실 스나 반피. 진농 반피.
언더 대놓고 했어요?
B스나 반피에요. B스나 반피. 로비 뺐어요.
언더 월샷.
때를 깎고 까줄게 동현아.
네.
다른 데 까줄 사람 있나 이거?
저 일단
어, 내가 딴 데 까줄게.
아 잠깐 잠깐 아나 삥 났어 씨.
어깨 일단 저희 언더 둘 붙었어요.
이게 저요.
동현아 혼자 해야 될 듯? 혼자 해야 될 듯.
내가
오동평 밀어넣으면서.
관계 사운드.
오케 까줄게, 오케 까줄게.
관계 사운드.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운, 어깨 다운.
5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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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mm.
어깨 하나 더. 어깨 2층, 어깨 2층. 그 다음
쓰리깡 하나.
쓰리깡까지.
진농 반피에요.
쓰리깡 필 쓰리깡 필 쓰리깡 필.
흑구 진농
언더 다운.
쓰리깡 필.
A 난거 다운 A 난거 다운이야.
쓰리깡.
흑구 P40에 진농 P40.
그다음에 뭐야? B 안에 둘인데? B 안에 둘이에요 일단.
아, A 없어, A 없어, 이러면.
예.
네, B 안에 둘이었어요.
형 어떡하실 거예요?
나 관계야? 나 관계 막았어, 나 관계 막았어.
어깨 1층. 어깨 하나에 B 안에 둘이었어요. 역야 탄 거 몰라요, 닭디요? 이러면.
그니까 그게 좆된 거 같거든 지금. 제가 피가 없어요 형.
아,
관계 하나.
관계.
P40 둘이에요?
이게
네, 라커 없거든요.
여기가 탄 거 같은데?
니 지금 어디야?
저 라커요.
A 들어와봐, 그냥. 시간이 없다.
진호 형이랑
관계 하나 있.
아 로게 로게 로게.
로비?
로게 반지하 앞에 둘.
창호지 나올라온다.
아,
까비.
아, 나 이거는 못하겠지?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이거.
저 이거 라커 1턴이라 한 번만 해볼게요.
응. 선 나오면 가도 돼.
또 어디 넣어드릴까요, 동현님?
삐안에 둘 삐안에 둘. 이거 지금 설디에 쓰리깡이거든요.
저 쓰리깡 넣을게요.
그럼 제가 어깨 넣을게요. 월샷 있다 관계.
신호 주세요.
하나, 둘, 셋.
번개 사운드.
쓰리깡에 오케이 쓰리깡에 오케이. 아.
쓰리깡 맞은
철다리,
오케이, 오케이 하나,
거 없어.
철다리, 철다리, 철다리.
오케이 하나.
팔다리 없는데?
언더 대놓고
도방 1층.
쓰리깡 다운.
다운.
5mm, 5mm.
5mm 5mm 5mm. 5mm 쓰리깡 5mm 쓰리깡.
나이스. 이거 B, A 가도 될 듯?
A 가야 될 듯?
응.
A 혼자
아, 뭐야 이거.
관계 가자 관계 가자.
B둘 B둘.
감도가 너무 이상한데. 저 필이라 제가 앞장설까요?
건물 뒤, 건물
트럭 뒤인가?
어디야?
건물 뒤, 건물 뒤.
트럭 같은데?
그런 아닌데?
다운.
다운, 다운.
다운 다운 A 다운 A 다운.
A 설할게요.
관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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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계
관계 하나, 관계 하나.
설하고 창호지만 보면 돼요.
관계 다운.
나 창호지 보는 중, 창호지 보는 중.
얘 관계 아니었어요?
왔다, 왔다, 필, 필, 필.
모르겠어요. 어딘데 어딘데?
창호지, 창호지.
창호지, 창호지.
창호지.
나왔어? 창호지?
아니요, 아니요. 대놓고 본 중, 제가.
아니야, 창호지에 있어.
저 자살시키려고 하는 것 같은데?
왔다, 창호지, 창호지 나왔다.
아씨, 아다리 봐라.
나이스.
개 아프네. <laughs>
동현씨 이거 쓰리깡폭 안 들어간 거예요? 제 거?
예, 안 들어갔어요.
야, A 한번 하자, A 한번 하자.
바로 나가요?
A 몇야?
예.
A 몇? A 몇야?
바로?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사운드 죽이세요.
먼저.
일단 점프, 점프, 일단 점프, 점프.
어디 어디 어디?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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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다운, 다운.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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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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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설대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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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필.
한 대 더.
설대 다운 설대 다운.
설대 다운.
설대 아 오구나.
설하고 해야 될 듯. 창호지 한 명 봐야 돼요.
반자 먹 반자 먹었어. 반자 먹고 있어.
내가 창호지 볼게, 내가 창호지 볼게.
관계.
관계는 몰라. 관계는 몰라.
창호지 나왔다.
다운.
창호지 나왔어, 창호지 둘, 창호지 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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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다운 다운. 나이스 나이스.
설해도 돼요?
나이스.
설해
서래, 서래, 서래야
막 설해도 돼.
설해 설해 설해.
살할게요 살할게요 살할게요.
돼, 서래야 돼.
막 살할게요.
야, 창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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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호지.
나왔다, 창호, 창호, 창호.
일단 잡지 마봐요.
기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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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둥.
서라고, 서라고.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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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형 모도 좋은데요?
나이스, 나이스.
나 1턴이랑 탕 라커 좀 넘어갈게. 라커스나 한번 함.
야, 우리 관계 폭 깔 줄 아는 사람 없나?
그냥 관계 저기 간판에 걸쳐서요? 아니 안쪽에?
어. 관계 위에.
아 위에는 좀 못 가요.
아, 철대필, 철대필.
저도 깔 줄 알아요.
아 됐다. 다시 여기야 여기야.
다운 다운.
나이스.
나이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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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나이스.
진짜 일단 B 안에 둘 다운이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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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언더 먹으러 가는 중.
B 뚫까요?
관계 내려온다. 관계 내려온다.
아씨.
나이스.
다운, 다운, 관계 다운.
삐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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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B 잡고 바로 설해도 될 듯?
가자 가자 가자.
삐안해 삐안해 A가 헤드가 삐안해 삐안해 A가
서래, 서래, 서래.
5mm,
미안해 미안해.
A 서래, A 서래, A 서래, A 서래, A
5mm, 5mm.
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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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이
서래.
다 도망가, 도망가,
가이
뛰어 A가 뛰어.
도망가, 도망가!
야, 내가 제일 빠른가?
가이.
쫓아왔다.
뛰어.
어깨 1층이야, 어깨 1층이야. 아, 비켜봐요. 어깨 1층. 따라왔어요.
빨리 빨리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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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빨리 빨리 붙여 빨리.
빨리 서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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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서래.
설거지 해서요.
언제 돼, 설 언제 돼, 설 언제?
아, 필이야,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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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막 쓰럽게 막 쓰럽게 막 쓰럽게 막 쓰럽게. 됐어 됐어 됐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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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관계 관계 관계
관계
관계, 관계.
관계.
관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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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계.
드르륵 죽여 죽여버려 죽여버려 죽여버려. 드르륵 그냥.
나이스.
아니, 우리 어깨 3명이었는데.
나 3명 딴 거 어때?
<laughs> 멋있어요.
로이드 형 어때요? 든든 국밥이죠 그냥.
아, 잘했어, 잘했어.
언더클.
이거 저 혼자 빠르게 한번 해볼게요.
딱실 조심 딱실 조심.
아 야시포 하나.
에이스나 에이스나 아 에이스나 진동 A야.
진호 형 A다. B 안에 흑부랑 몇. B 안에 흑부랑 몇.
언더 뽀뽀.
언더 빵폭 맞은 거 없고.
한창 들이대는 거에 짝시 조심해라 이거.
창승이 필, 어깨 1층 필.
1층 있는데?
어깨 1층 필이에요.
관계 있는데?
어깨 둘, 현대.
관계, 아, 관계 하나, 관계.
관계.
다코 본다. 관계 오른쪽 당구 쪽이었어요.
현대. 창승이 필이에요, 그리고.
아이고, 5mm 있는 것 같은데? 있다, 있다, 있다.
며랑 흑구가 B 안에고, 그 다음 현대랑 창승이가 B. 어깨.
형 그 혹시 그 언제까지 있을 거예요 거기?
아, 나 하나 나올 것 같은데?
언더, 언더. 열렸다.
짝실 짝실. 짝창.
아, 언더 밑에.
언더
언더 대놓고 언더, 나온다.
띵난 것 같은데?
형님?
큰 창.
대놓고였어요. 둘이에요, 그러면. 흰둥이랑
형님 저 로기로 빠졌어요. 저
하나 더, 하나 더.
관계
언더
로기로 빠졌어요.
하나 더.
하나 더. 언더 관계 쪽, 언더 둘. 하나 더.
창호 다운이야.
필 하나, 하나 더. 관계.
아우.
언더 열었다.
관계 라플 흰둥이.
철밑가 언더인 둘인가?
아 럽시야.
까비.
아니 놓쳤네 그냥.
아, 니가 씨, 찡찡대니까 급해지잖아. 주댕이만 조용히 하고 있어봐.
하긴.
아, 다 잡을 수 있었는데, 아.
오케이 주둥이 닥치고 있을게요.
니는 씨, 로비에서 하루 종일 있는 새끼가 무슨.
뭐 로비에서 하루 종일 형 뒤에 있다고 가지고 길막해가지고 로비랑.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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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스나.
<laughs> 잠깐 없어 우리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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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스나 포자폭
아, 이제 오네.
아이고.
야, 폭 하나 더.
언더포.
아.
야, 이거 로비로 와봐.
A 약이요?
근데 B폭 넣고 갈까요, 그러면?
어. 아니, 그냥 로비로 와봐.
근데 저 피 상태가 많이 안 좋아요.
하나 둘래?
그건 아닌 것 같아.
아 로이드 형 고정인가 이거?
야, 니가 그러면은 권총 들고 뛰어, 권총 들고 뛰어.
네.
가자, 가자, A 나가자, A 나가자, 붙어봐.
A 진노야 스나?
갈게요. 관계.
관계 스나
관계 하나에
아, 이거 당구 쪽, 당구 쪽.
없어 없어 없어.
나이스, 나이스.
다운, 다운, 다운.
A 없어 이거.
창호지 한 명 봐줘요.
아, 뭐야. 관계다.
형 거기 형 2층 노방 2층 노방 2층 2층 3번 2층 3번 다운.
관계 2층, 루방 2층. 다운, 다운.
나이스
나이스.
반지하 먹어놨어요.
나이스.
나이스.
설 설 설 설 이제 설?
그래요?
반지 하나 갔다.
반지 앞에, 반지 앞에, 반지 앞에.
반지야?
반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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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지하.
반지야 이미 온 거예요?
반지하
이미 왔어 이미 왔어.
아, 관계다, 관계, 관계.
이미 있던 거지?
관계 반지하, 관계
저
반지하의 관계 반지하의
반지하.
필이에요, 근데.
관계.
까비, 까비.
까비.
깝이다.
아쉬운데 이거?
괜찮아, 괜찮아.
까비 까비. 할 수 있어 이거 할 수 있어. 느낌 왔다 이거. 야시폭만 조심하자 야시폭만.
하...
빠지고 갈게요 그러면.
어, 폭 빠지고 천천히 해도 돼.
이거, 야, 이거, 포체츠포.
하나 더 조심.
A wall shot.
아 있다. 아 진짜 아다리 봐.
스나줄게 스나줄게 뒤로 빼봐.
어깨 1, 2층 보거든요? 흑구 반피. B 안에 흑구 반피. 언더폭 빠지고.
큰 창 보고 계세요?
어, 큰 창 보는 중.
어깨 1층 다운.
나이스.
나이스.
관계스나, 관계스나의 A라플, 관계스나의 A라플.
짝실. 짝창. 아 짝창 씨. 이거 또 나오네.
이거 있다.
언더 먹어만 놨어요.
어깨 쪽, 어깨 쪽.
짝창 있었어요? 창호지 창짤.
쓰리깡, 쓰리깡. 쓰리깡이 어깨.
창짤 쓰리깡 어깨.
흑구 P30에 어깨 3층 스나. 쓰리깡에 어깨 3층 스나.
뭐야? 아, 철다리?
쓸다리.
나이스.
역간 있는 듯? 역간 있을 듯? 뒤에 쫓아올 듯?
흰둥이가 창짤이었거든요.
그 다음 흑구 반피.
아, 흰둥이 라커했어 방금. 나이스.
스나도
언더 묘고 흰둥이 방금.
야, 2층 사운드 아니야, 방금?
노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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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2층 사운드 난 것 같은데?
아.
까비.
2층.
야, 이거 그냥 언더 바로 뛰자, 언더 바로 뛰자.
확인.
야, 언더 열어줄게. 그냥 언더 다 들어가서 관계로, 관계로.
근데 이거 제가 빨리 계속 했어서.
네.
아, 그냥 괜찮아, 괜찮아. 관계로 가, 관계로 가.
형 거기 포가요?
어.
라커 패스, 라커 패스.
나이스, 나이스.
하나 다운, B 안에 다운.
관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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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계로. 폭, 폭, 폭.
어깨포, 어깨포.
이따 노방 2층 둘, 노방 1층 둘.
반지하.
반짝까지, 반짝까지.
반지 하나에 노방 1층.
반지하 P40.
응?
에?
반지야, 반지야. 열었다. 아이고.
아, 이거 왔다. 반짝, 관계, 관계.
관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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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계.
예?
예?
역야도 탔네.
어, 이건 좀 변수인데?
조졌는데?
흰둥이 P40. 그 다음 흑구가 역야 탔어요.
방금 노방 2층 사운드 하나.
방금 1층 사운드.
유빈이가 P40. 그 다음 B 안에 스나일 거예요.
노방 2층 그대로.
아다리.
까비.
간판 먹고 있었네.
아, 저거 왜 이렇게 어렵냐?
막으면 돼, 막으면 돼.
망함.
형 어디 볼 거예요?
나 A.
아, 하긴.
저 A 갈게요.
아, 이 아이디 다이나도 없어.
저 A 갈게요 그러면.
제가 다이 나갈게.
네.
막을 수 있어 이거.
네.
저기도 어택 없어.
맞아, 네.
라커 사운드, 라커 사운드 있다.
라커스다. 아, 라커스다 없어.
저 이거 삐 올라갈게요.
라커 빠지는 사운드인데?
나이스.
쓸깡폭. 오동폭. 현대필, 현대필. 저 철다리 볼게요.
에 나이스.
이거 오픈이에요.
낙사.
근데 낙사다.
오동폭, 쓰리깡폭. 철다리, 철다리, 철다리. 나이스.
따다다.
나이스.
그 다음 간판 하나 타있던 것 같은데.
언더인. 언더인 다운.
큰창 큰창.
큰창 앞, 나이스.
나이스. 얘 낙하 있어. 한 10초 전쯤에.
로겐인데요? 예?
한 10초 전쯤에 락혀 있다고.
로게?
그럼 로게
30초 전 아니세요? <laughs> 로비 로비 로비.
30초 전.
로게 로게.
나와줄 수 있어요, 창호지?
형이 나와.
로게 로게 나이스.
로게 필.
나이스.
나이스. 동현이 좋다. 근데 이거 누가 녹화하고 있는 거야?
저요.
아. 근데 이거 병인이 라커스나밖에 안 하긴 해.
앵그리 형님. 이거 방송하다가 로비 나가면은 끊기나?
끊길걸? 녹화하다가?
네.
아, 저 로비 한번 먹어봐도 돼요, 이거?
쓰리깡폭.
막폭.
이거 간판에서 간 건데, 쓰리깡.
언더 언더 스나 다운이다.
나이스.
큰 창 빠지고.
큰창 유빈이.
큰 창 다운.
큰창 다운. 나이스.
나이스.
아, 뭐 라커에서 오냐.
라커?
창호지.
아, 뭐야, 얘 나왔다. 아.
위에 가야겠다.
언더 하나 더.
언더 하나 더. 나이스. A 하나 하고
하나, 얘 나온 거.
아, A, A, 노방 1층, 노방 1층 하나.
아, 째고 있다.
창호지.
창호지, 창호지.
창호지 스나 들어갔어요?
들어갔다고?
네, 창호지 스나도 들어갔어요. 노방 1층에.
아, A로?
네.
아씨, 이걸 못 맞췄네.
한 발 셌어요. 이 사람 피 몇이에요?
100일걸요?
100, 100, 100.
어, 할만해요.
뭐 이긴 것 같은데?
나이스!
나이스.
닭띠 형. 감기 걸려 잘하네.
야, 이거 불투랑 동현이랑 로비 먹자.
네, 가볼게요.
어, 불투랑 동현이랑 로비 먹자.
근데 저 바텐더긴 해요, 형님. <laughs> 동현이 조금만, 조금만 천천히.
아니면 창짤만 봐줘도 될 듯.
벌샷 있다.
다운.
나이스.
로비 먹어놨어요, 저희.
음.
로게, 로게 필, 로게 필.
관계 왔다. 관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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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계.
철 안 보이고?
관계 갔어요.
설다리 사운드 뭐야?
아, 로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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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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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비 둘, 로비 둘.
저요, 저요.
아, 아휴, 필이었어요.
그리고 관계도
죄송해요.
하나 더.
진짜
있는데 이거?
로비 하나 더.
로비 하나 더, 로비 하나 더.
로비 하나 더 P6.
P60.
관계 밀어야 돼. 만칭년 관계 밀어야 돼 이거.
어, 관계 오케이, 오케이.
아, 창호 나왔다.
A 나왔다 창호지.
둘, 둘.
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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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아니, 아.
노란
설대 하나에
반지로 가봐요. 반지로 가봐요.
간판에 하나 붙었다.
반지하러 가봐요.
설대 반지하 나오겠다.
반지하가 순한데?
반지 안 보인다.
이거 유빈이 P60, 흰둥이 P60. P60 다운.
60 다운.
노간.
노란 간판, 노란 간판.
노간, 나이스.
나이스.
이거 한 명이 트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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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럭.
트럭 뒤, 트럭 뒤, 트럭 뒤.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나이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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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저희 설점은 이겼다.
설점 먹어요. 설점 양보할게요. 이런 거 양보하는 남자.
감사해요.
저희도 어태커 없다니까. 천천히 이렇게 다 막으면 돼.
네.
진짜 로이드 형 오더가 진짜 걔 날카롭다 그냥.
좋습니다. A 나오는 거 조심하세요.
예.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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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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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관계 몰라요. 관계 패스 몰라요.
관계 보는 중, 보는 중.
야시 둘. 언더 갔다 둘.
날개, 날개, 날개 있어요, 날개.
야시 하나 다운. 스나 없어, 스나 없어. 아 있다. 흰둥이 있다.
날개 있었어요, 날개.
스나야 그거. 흰둥이.
현대가 간판 타고 할 것 같은데.
동현아 나 라커 보는 중이야.
네.
언더. 언더 왔다, 언더 왔다. P60.
아, 다리 봐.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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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둘, 어깨 둘.
언더둘, 언더둘. 창승이 필이고 현대 P60. 필에 P60.
까지, 까지, 폭 끝.
아, 나 모네드야.
아니,
아, 필이네.
이 안에 들어갔다.
B 안에 둘, B 안에 둘일 듯.
상호지.
상호까지.
아, 네, 창호지.
삐 안에 필 하나 있어요. 삐 안에 필 하나 있어요. 상승 필.
A 할 거, 아, 삐설이다. 아, 삐설까지 있네.
가비.
아비.
까비 까비.
이거 로비 한 번 더 먹자. 그리고 닭띠가 어깨 1층 스나 봐봐.
아 예.
그리고 B 라플 들어가.
그럴게요.
동현님 저 바텐더 천천히. 있다.
묘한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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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묘한대. 로비 묘한대.
아까 지나갔다. 아닌데?
라커 조심 이거. 라커 조심. 라커 스나 조심이야.
라커 있는데 이미?
라커스나다, 라커스나.
라팠다, 라팠다.
아, 뭔 애들이야, 이거?
언더인 언더인 언더인. 관계 몰라 이거. 관계 몰라. 관계 간 거 같은데?
이러면 안 되는데. 나 반지하거든?
관계 로이드 형이 보는 거 아니에요?
반지하에서 봐요, 우리 반지하에서.
아니야, 아니야.
라커 아 어깨 반피.
철다리, 철다리 붙어있다.
철다리 둘, 철다리 하나 더, 하나 더, 철다리 하나 더.
아니 뭔 폭이야?
큰 창까지, 큰 창까지.
철다리에서 깐 거예요.
나이스.
나이스.
3대2 3대2 3대2.
큰 창 있대요.
삐안해 삐안해 삐안해.
B 안에, B 안에 둘, B 안에 둘, B 안에 둘.
삐안해 둘 삐안해 삐안해 둘 삐안해 둘.
이거 아마 똥반 있을 듯? 똥반 있을 듯?
아이고, 큰 창, 큰 창. 5mm?
오케이 락정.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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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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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피백, 피백.
피 몇?
아하, 정면
100.
피백 피백.
락정 락정.
어깨 간다 어깨 간다 어깨 3층 간다.
점프 사운드 큰창 탔다. 아니다.
나이스.
나이스.
오.
와우.
와 뭐임?
오이.
<laughs>
씨야.
어 로이 야, 아야, 와 로미병이 맞다.
와, 반응 뭐야?
로미병이 맞아 이거.
<laughs>
야씨, 내 말만 들으면 이긴다니까 얘들아.
이거 로미병이 맞아. 아니 뭐야 방금 그렇지.
어.
존나 멋있어서 섹시했어요 형 그냥.
아니 심지어 제가 보는 건 에임이 큰 창 쪽에 가 있었는데 이거.
그리고 나도.
그니까.
그러니까요. 오.
로이던 샀네.
나 이거 타이밍으로 언더만 안 봐도 돼요?
A 조심해야 돼. A 조심해야 돼.
그건 안 되겠지. 자, 한 번만 참을게요.
아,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아 근데 늦었어요 형.
아니
아, 뭐야. 철밑 없고. 철밑 안 보여요?
포차 2층 클인데.
철밑 안 보여.
이거 로비 뛰는 거 조심 진짜.
A 조심.
어깨를 2층에서 볼래요?
라커 알죠?
그 백업 바로 갈 수 있게.
디귿자도 안 보이는데? 언더 앞에.
언더 있다.
언더 바로 앞.
언더스나 다운. 몰라 언더인 몰라.
나이스.
언더 창승이 있었어요.
관계. 관계 둘.
관계 하나 다운.
이거 보방 있는데?
사운드.
보방 사운드.
야, 라커 사운드도 있다. 라커 사운드.
이거 B를 한 명 땡겨줘야 되는데, 이거.
라플이에요. 라플 라플.
언더까지, 언더까지.
이거 B를 만칭 혼자 보거든요, 지금?
응.
그래서.
그래 내가 올라가줘야 돼 이거? 나 어깨 버리고?
아니요, 근데 이거 A가 셋이어가지고 좀 애매하긴 해요.
A가 왜 셋일까?
철다리, 철다리, 철다리 오동, 철다리 오동.
나 이거 그냥 어깨 껴있을게. 어깨 3층. 아씨.
와, 디귿자.
어깨 3층에 디그
어디에요?
피쪽 피 둘이요. 피반 둘이요.
철다리 철다리.
아, 뭐야.
라커까지.
아, 라커.
철다리 라커 철다리 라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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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층.
아이. 아이. 큰일 났네.
가베.
네.
아, 빨리 탔어야 되는데. 아.
일라만 따면 돼. 일라만 따면 돼.
네, 엘라 막아보자.
일라만 떠보자 일라만 떠보자. 이거 A 3명보다 이상한 짓 하지 말고.
A 조심해야 돼 이거.
포차스나? 나 이거 B 올라가서 볼게.
네.
<clears throat>
누님 폭 있으신가요?
아, 예, 있어요.
그러면 제가 1층 볼게요. 그 2층에서 왔다고 하면 폭 까주세요. 그냥 올게 1층에 던져주세요.
네.
아, 이거 언더인, 언더인.
롱 포 철다리 보는 중.
언더인 있어요?
철다리 보는 중이야.
관계 보러 올게요 형님. 관계 보는 중. 언더 사운드.
락정 크린 거죠.
아, 락장 클리어.
언더인 했어요.
네.
번개 사운드.
오동포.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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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앞창 포커.
큰 창까지, 큰 창까지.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씨.
언더 스나까지.
어깨까지 올라왔어. 어깨까지 올라왔어.
아, 어깨까지.
이 안에 셋.
아, 이걸 줘.
<clears throat>
아깝다, 아깝다.
까비 까비.
아니야, 아직 일라 남았어, 우리.
네.
진 거 아니야.
아, 그래요?
아 그러네.
네, 미션 있어.
활동 많아서.
아, 맞네. 설이 우리가 훨씬 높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그러면.
음.
아.
아비.
야, 쟤네 그냥 시간 쓰고 한 번에 우르르, 우르르 오네.
음. 음.
이거 좀만 막아보면 될 듯.
그럼 내가 잠깐 공격적으로 한번 해볼게 그러면. 짝실도 열고 그런 식으로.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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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음. 유민이 103 살짝 닦고만 해 저거. 라커 정면 먹어줘야 된다 이거.
와 아 죄송해요 이거. 아 나 차 로비 하나, 로비 하나.
어디에요?
야, 나왔다. A 들어왔다.
A 나왔다, A 나왔다, A 나왔다, A 나왔다.
천천히 막아도 될게요.
아.
아이고.
아유 죄송해요 이거. 할 수 있다.
다 들어온 거예요?
네 다 들어왔어, 다 들어왔어.
아이고, 반자까지.
아, 이거 빨방스나까지.
까비 까비.
아, 이건 아쉬운데 내가 계속 창호지 보고 있는데. 우리 라플이 계속 창호지를 가네?
<laughs> 죄송해요. <laughs>